여러분한테 명백히 얘기해 드리는 건 성범죄라는 거는 한번 고소되지 않습니까? 때로는 억울해도 유죄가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경찰관도 그렇고 검사도 그렇고 판사도 그렇고 진짜 있었던 일이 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수사도 하고 재판도 하는데 사실상 둘만의 문제밖에 아니잖아요. 한 방에서 둘만 있었던 거잖아요. 무슨 CCTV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계약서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누구 말이 맞냐 이 싸움인데, 여성분이 둘이 손 꼭 붙잡고 잠만 잤는데 저 사람이 다 덮쳤다고 계속 얘기하면은 그거 수사기관이나 재판기관에서 아니라고 얘기하기 쉽지 않아요. 그러면은 성범죄 안 하고도 성범죄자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성범죄자 되면 어떻게 되냐? 거의 인생 망가지는 거예요. 직장에서 쫓겨나고 잘못하면 실형도 나왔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징역 2년 살고 나오면은 이제 성범죄자 딱지가 딱 새겨지는 거예요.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의 삶 자체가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다고. 그렇게 중대한 범죄로 처벌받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허위 고소한 사람에 대해서는 저는 그거하고 똑같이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